끊어서 이렇게 이제 잡아서 너무 크게 살아요. 이렇게 두고요. 여기도 치고요. 네, 이렇게 살아버리면 여기 100집이 한 10집 되는데 10집 빼면은 남는 게 없습니다. <laughs> 굉장히 망했죠. 그래서 이 3-3 들어가서 이 젖혀서 드시는 게 이런 굳힘에서 아주 세련된 파괴 방법입니다. 젖혀서요. 어떻게 응수해도 흑이 좋은 결과가 안 옵니다. 정수라면은 이제 여기를 지켜서 끊으면 안 되니까요. 이제 이렇게 살려주는데 이거는 백이 굉장히 크게 살았어요. 이쪽 단점도 생기고요. 그래서 이 파괴 방법을 아시면 이 형태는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실전에서 이제 이 방법을 몰라서 비교적 수를 내는데 성공했는데 그 형태보다는 상당히 좀 불만이죠. 이렇게 되고요. 이쪽을 나가서 살 수 있으면 참 좋은데 먼저 막혀서 이렇게 되거든요. 예, 살기는 살았어요. 그래도 이렇게 사니까 이 장면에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겠어요? 이제 바둑에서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이 형세 판단인데요. 뭐 중급 한 5급 되시는 분은 형세 판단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예, 대마가 죽으면 형세 판단을 하죠. 예? 많이 졌나 하고. 예? 그러다가 다른 목표가 있으면 이제 던지지 않고 계속 둬요. 그런데 형세 판단은 중급 되시는 분이라고 못하는 건 아닙니다. 집 모양을 대충 봐야 되는데요. 이 모양은 많이 나오는 정석형이라 15집 크기예요. 네. 이건 이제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프로들이 계산하는 방식인데 이렇게요.
2, 5, 10이죠? 여기요. 그리고 여기 5집. 15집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 집이 이제 확보가 돼 있다. 다른 쪽도 이런 방법으로 이제 계산을 하는데 그냥 제가 결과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15집. 이쪽은 한 보통 10집, 조금 약해요. 10집 약한 8집. 네, 8집. 이쪽도 8집. 7, 8집 됩니다. 그러면 여기 합치고 이렇게 하면 30집이에요. 요 모양이 좀 이제 아리송한데 이쪽에 이렇게 해서 한 10집 나고 한 15집 정도 돼요. 그러면 45집이죠. 텀이 6집 반이니까 100은 한 40집 만들면 충분히 괴가로 들 수가 있죠. 100집은 한 여기가 10집, 여기 5집. 여기가 큰데요. 여기가 기본으로 여기가 한 20집은 날 것 같아요. 그럼 이미 35집입니다. 흑집이 45집인데 10집밖에 앞선 게 없어요. 근데 백은 장래성이 좋아요. 앞으로 중앙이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중앙이 상당히 불어나고요. 여기도 집 모양이 좀 있고요. 또 이쪽은 어떻습니까? 이쪽은 어깨 당하면 이렇게 되는데 아까 20집 정도 봤는데 한 30집은 그냥 생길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소극적으로 살아도 백이 재미가 있습니다. 어떻게요? 흑이요. 형세 판단을 한 건 아닌데 여기까지 뒀어요. 이쪽 백이 두는 거는 견딜 수 없다 이런 얘기죠. 네, 여기까지 뒀어요. 이 자리는 굉장히 서로 큰데 이렇게 받아주면 이제 흑집이 크게 불어나고 백집이 아까 20집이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뭐 15집 나기가 바쁘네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여기서 드디어 백이 아까 그렇게 공격하라고 했는데 안 했는데 <laughs> 지금 드디어 이제 공격을 했어요. 여기까지 오니까. 공격 과정 보시죠. 날일자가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돌이 있어서 이쪽 날일자는 이쪽 집이 커지지가 않아요. 이쪽을 백이 뒀다면 이 날일자 공격이 좋은 겁니다. 여기가 집이 커지죠. 네, 지금은 흙이 있기 때문에 이쪽이 좋고요. 여기가 좋아지고 있죠. 한 수 더 두면 상당히 큰 집이 될 것 같아요. 네? 역시 공격의 위력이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두니까 이제 젖혔는데 이렇게 살살 늘어도 좋습니다. 늘어도 좋은데 이렇게 젖혀서 여기서 이제 이으면 이렇게 쭉 늘어서요. 계속 몰리게 되죠. 흑이 잘 뒀어요. 건너붙여 끊었습니다. 그냥 두면은 이렇게 늘어서 꼬부려도 선수가 안 되죠. 건너붙이는 수는 이렇게 잡으면 단수가 선수가 돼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그냥 이어서 이렇게 된 것보다는 건너붙여서 이렇게 되는 게 위쪽 선수가 돼서 훨씬 좋은 겁니다. 그런데 단수를 안 치고 이렇게 뒀어요. 이건 당연히 단수를 쳐야 됩니다. 근데 백이 왜 단수를 안 쳤냐고 그랬더니 이게 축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축이 문제예요. 축. 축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네요. 이 축이 됩니까? 안 됩니까? 예? 바둑 처음에 배우시면 단수 배우죠. 돌 잡아먹는 거요. 그 다음에 축 배웁니다. 두 번째. 축도 단수의 연속이죠. 단수의 한 종류인데, 그 다음에 장문 배웁니다. 그러니까 단수, 축, 장문이 전투기술의 가장 기초예요. 장문은 그물로 잡는 거죠. 단수는 낚시로 잡는 거고요. 그런데 이 축이 말이죠. 그렇게 바둑 시작할 때 초보자 때부터 배운 건데 이 축이 사실은 만만치가 않아요. 축을 어떻게 처음에 가르쳐 줍니까? 도망가면 이쪽으로 한번 치고 오른쪽으로 한번 치고 왼쪽으로 한번 치고 이 과정을 반복하는 거죠. 그러니까 왼쪽 한번 치고 오른쪽 한번 치고 왔다 갔다 이렇게 쳐서 아무것도 없을 때는 이 끝에 가서 죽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돌이 있으니까요. 그때는 어떻게 가르치냐면 선을 거보라고 합니다. 선을 거본다는 거는 이제 돌을 몰고 나가는 과정에서 이제 백돌이 이렇게 되는데 다음에 이렇게 보니까 이게 부딪혀요. 그럼 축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선을 그어서 축이 되느냐 이제 살피는 게 가장 기본인데, 단수 치고 여기를 이쪽은 괜찮아요. 이쪽은 백만 있으니까 이쪽에 흙이 있어서 이렇게 선을 눈으로 그어보니까 부딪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축이 안 된다라고 생각한 거죠. 선을 그어보라니까 뭐 눈으로만 그어봐야 되는 손으로 <laughs> 이렇게 나이 드신 분은 좀 시력도 안 좋고 그래서 그런 분도 가끔 있습니다. 가끔 있는데 어쨌든 이 선을 그어보니까 여기 부딪히는 것 같아요. 축이 사실은 어려운 겁니다. 축이 왜 어려우냐? 축이 성립이 됩니다. 여기 돌이 있어도 돼요. 네? 어떻게 성립이 되느냐? 제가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 축이 어려운 것은 선을 그어보면 이 돌에 부딪혀서 무조건 축이 안 되는데 이쪽의 변화 때문에 축이 성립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요 장면입니다. 나가면 오른쪽으로 몰아서 이게 연결이 되는데 돌이 이렇게 돼 있어서요. 이렇게 치면은 이쪽으로 안 가고 잡혀버리죠. 그러니까 축이 쉽기는 해도 사실 요런 데까지만 수읽기를 이제 한다면은 뭐 상당히 수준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요렇게 돼 있으면요. 요렇게 돼 있으면 안 돼요. 여기 나가도 이렇게 나가버립니다. 이제 나가는 순간 단수가 되면 이제 축 모르는 게 오히려 이제 단점 투성이 아주 망하는 거죠. 사실 이런 형태에서 선을 그어보면 부딪혀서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돼 있어서 잡을 수 있다. 이 수읽기는 보통 프로기사 몇 수까지 보느냐? 이 축은 지금 몇 수입니까? 아니 뭐 20이어서 그냥 보는 거죠. 축이 사실은 쉽진 않습니다. 그런데 1급 정도 되시는 분은 저희 그 이제 도장에 한 4단, 5단 이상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이 수읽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몰라가지고 이렇게 나가시는 분이 있잖아요. <laughs> 나가시는 분이 있으면은 불러줘야 됩니다. 제가 굉장히 이걸 많이 강조하는데요. 아, 물러줘야 돼요. 인간미라는 게 <laughs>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laughs> 사람 사이가 좀 멀어지는데
그걸 누가 물려주냐?
인간이 그거 아닙니까?
<laughs> 누가 물려주냐고?
네. 아, 안 불러주세요? 아, 이 선생님은 이제 나이가 많으시니까 안 불러주셔도 됩니다.
아니, 나는 물려주는데 다른 사람 안 물려주더라고.
아, 그러세요? 그것은 그런 분은 일생 동안 이렇게 잡아먹은 경험이 없는 분이에요. <laughs> 일생에 한 번 오는 기회라 <laughs> 물러줄 수가 없죠. 오랜만에 <laughs> 횡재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축 얘기를 잠깐 제가 했는데, 저 분당 도장에서도 1년에 한두 번씩 큰 소리가 나요. <laughs> 그래서 뭐 전등이 떨어졌나 가서 보면은 축에 몰려 있어요. <laughs> 축에.